살이 넘고 나서야 나는 진짜 나를 만나게 되었다. 여러분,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? 왜 이렇게 외롭지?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노년에야 비로소 알게 된 것들, 인생의 후반전을 누구보다 지혜롭게 살아가고 있는 분들의 이야기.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미처 몰랐던 내면의 힘을 발견하는 시간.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분명 이렇게 말하고 계실 거예요. 아, 나도 참 괜찮은 사람이었구나. 나는 누구를 위해 살아왔는가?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나? 아직 늦지 않았는가? 평생 남의 기대에 맞춰 살았어요. 아내, 자식, 부모님 정작 저는 없었죠. 그렇게 말하던 한 할아버지는 칠십 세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칠십오 세에 첫 개인전을 열었습니다. 우리는 지금도 바꿀 수 있어요. 진심으로 원하는 삶을. 가까운 사람과 멀어져도 괜찮아요. 누군가는 끝까지 내 편이 됩니다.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나를 보호하세요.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. 평생 남편과 싸우고 자식 눈치 보며 살았는데 남편이 병으로 쓰러지고 나서야 알았어요. 그도 나만큼 외로웠다는 걸요. 외로움은 익숙해지고 혼자 있음은 자존이 된다. 몸은 늙어도 마음은 얼마든지 다시 젊어질 수 있다. 어느 팔십 세 할머니가 이런 말을 하셨어요. 이 나이에 스마트폰으로 손주한테 그림 문자 보내는 게 그렇게 재밌어요. 인생은 몇 살까지가 전부가 아니라 배움이 멈추는 순간이 끝인 거예요. 남이 아닌 나를 위한 삶. 하루 십 분 나와 대화하는 시간. 잘 자고 잘 걷고 잘 웃는 것의 힘. 예전엔 사람 많은데 나가는 게 두려웠어요. 그런데 요즘은 거울 보며 매일 말해요. 괜찮아. 오늘도 잘 해냈어. 이게 습관되니까 마음이 단단해졌어요. 이제 여러분은 알게 되었을 겁니다. 인생의 후반전이 결코 초라하지 않다는 것. 오히려 가장 반짝일 수 있다는 것. 우리 모두 조금 더 천천히, 조금 더 따뜻하게 그렇게 살